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부바입니다. 제가 오늘 소식을 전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이벤트 소식입니다. 와우, 바로 무슨 이벤트냐? 제가 탈탈 털리는 이벤트긴 하긴 한 것 같지만 이 늘보, 나무늘보 를 이벤트 할 겁니다. 와우! 자, 일단은 이거는 탈 수, 탈 수 있는 나무늘보고요. 참여 방법은 설명란이나 댓글이나 편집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말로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구독하기. 구독 정보 켜주, 아, 켜주셔야 돼요. 그리고 브, 브바가, 아, 브바가 가지고 있는 펫 중에 제일 가장 좋은 펫, 그거를 남겨주시고요. 세 번째, 바로 로블록스 닉네임을 알려주.